어, 오늘의 오오티디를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어, 어거스티 하모니 제품이고, 이거는 베디 제품이고, 이거는 바지는 배드블러드. 위에는 뭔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지영 씨를 만났습니다.
어머. 이런 거는 너무 내 스타일. 촌동집 간다며. 아니? 근데 우리는 우리끼리 결론 냈어.
어, 우리 좀 귀여워.
마갈 먹자고.
오늘은 무슨 날?
마갈?
오늘 무슨 날?
아, 진짜 짜증나.
오늘 무슨 날? 하나, 둘, 셋. 아로이.
오늘 할로윈 아니잖아. 오늘 오늘 내일이 할로윈이야. 오케이.
저기 띵동이었어. 아, 씨, 저런 거 시킨다 이제. 너 유튜브에 쭈꾸미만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쭈꾸미 좋아하는 사람 되는 거 아니야?
요, 요번 편 쭈꾸미 세, 세 번 나와.
야, 희자 요리하는 것도 찍어봐. 너 요리 못하냐?
나 요리 진짜 못하지.
뭔지 알겠다. 뭐? 왜 여기 생일이야?
뭔데? 제가 그 오늘 오렌즈 가서 이거 <laughs> 샀거든요. 오늘 렌즈 이거 샀거든요. 저는 이거밖에 안 써요.
어떻게
오늘 오늘 립은 머머링.
어. 와. 아이고, 봐봐, 희자 내가 너 거 발라볼래. 줘봐.
야, 근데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Hey, hey. Hey, hey, hey. 우리 지금 어디 갈 거죠?
이건 뭐야, 지원아?
저희 지금 샤넬 갈 거예요.
이거 너네 거야? 아니요.
샤넬. 샤넬.
왜? 몰라, 이거 이거 사달라 그래가지고.
샤넬.
형이가 형이가 사는 거야, 형이.
아니 너도 말을 해. 얘는 무슨 그 남자친구.
똥내잖아요. 뭘 작아요? 이거. 아니, 엄청 크게 아닌데.
이거는 최악인 것 같아.
네, 우리는 우리는 좀 크게 있잖아.
라지도 커.
지영아. 야, 지영아. 우리 아빠가 있어야 돼, 이거. 야, 연주 어디래? 얘네 거기 사진 찍는데. 야, 여기 커피베이 생겼다. 롯데리아인데.
네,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아니요. 어, 지원 씨 파마 하셨네요. 이걸 뭐라고 하죠? <laughs> 이거를 바로 히피펌이라고 하거든요. 어디서 하셨어요? 입술을 좀 잘 이건 저의 데일리 목걸이에요. 자주 보셨을 거예요, 아마.
이게 되게 인위적이야.
자, 세상, 세상 평범한 색이 없죠?
세상, 세상에.
그렇죠. 세상.
화려해.
야, 이, 심지어 안약도 화, 안약도 화려해.
이거 봐. 안양, 안양마저.
안약마저. 또, 또 뭐 있어?
화려해.
<laughs> 화려해 끝판왕.
렌즈도 홀로그램이야.
<laughs> 렌즈.
어, 근데 이거 예쁘다.
지수씨, 지금 저희 어디 가죠?
저희 이제 케이크, 연주 케이크 사가지고 파티하러 갑니다.
예. 아하.
그 전에 사진 한번 봐가지고 그거 포토이즘에서 찍으려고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가 좀 잘 나오죠?
포토이즘이 제일 잘 나와요.
그리고 저번에 작년 생일에도 지금 이때 연주 생일 때도 거기서 찍었었는데 진짜 잘 나왔잖아요.
맞아. 스물, 스물, 스물다섯 살 때 찍었었죠.
어, 맞아요.
지원이 어딘데?
저 지수씨, 잘 나왔어요?
네? 네, 이거 할로윈, 할로윈.
한번 볼까요? 할로윈, 예. 어, 근데 얘가 제일 귀엽다.
할로윈. 어?
에,
에이.
에, 에, 에.
나
지수씨가 제 선물을 갖고 왔대요.
너 요즘 손에 빠져가지고, 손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거는, 잠시만요.
응. 너 나 금방지네.
여기야. 하나, 둘, 셋.
둘, 셋.
이십. 원래 오 일에 들어가는 거는데 내가 오 일에
최악이야. 이게 왜, 왜 제가 희진 씨 거냐면요.
네, 이유라도 들어볼게요.
이유는 이게 되게 작아요.
주말밖에 그래서 이십 일로 밀어.
근데 희진 씨 얼굴이 작잖아요.
저도 얼굴 작은데요?
그리고 약간 이게 약간 패션 마스크처럼 데님.
약간 여행이 중요하대더라. 응.
데님, 데님이에요.
어, 얘들아, 왔다, 왔다.
이유가 그거군요. 네, 감사해요.
네. 아니요? 야. 딱 맞네.
응. 예쁘네.
어울리는데?
아, 얘한테 약간 커 보여. 잘 어울리는데?
쟤 진짜 얼굴 작다니까?
제 카리나 얼굴형.
시연으로 괜찮아요?
몰라, 나 우리 집에 있는 거. 이거 나 있어, 집에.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같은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소원.
아니, 사진을 찍어야지. 왜 아무도 사진 안 찍어줘? 맞아.
Happy birthday.
잠깐 잠깐 내 핸드폰. 저거 집들이. 지원이?
잘 가, 이제.
이십 일이야? 근데 그때 이사를 간대.
희진 잘 가.
혜진 잘 가.
헐, 불쌍해.
왜 저래?
걔, 개 일찍 나왔던데, 지금. 근데 우리 저 벤치에서 앉아있어.
거의 세 시, 세 시, 여기?
어디?
실패했다고 보자면 정신 승리를 해보자면 다니니까 긁히는 것에 스트레스가 안 받더라고요.
인사해. 어리 인사 안녕.
어, 막 달아도 괜찮겠다 싶으니까 그때부터는.
어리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왼편을 보시면 청색된 구조가 있는데 벽장이라고 해야 되나?
시작! 구독,
공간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아니고요.
좋아요.
공을 얹어서.
어리 갈 거야? 어리 오늘 썸네일 제작 열심히 했으니까 갈 거야? 산책 갈까? 좋아? 좋아요?
야, 뚜껑 열어.
단무지는 안 먹어.
단무지 오도독 오도독해 이거. 단무지 이거 맛있어. 오도독. 오도독 맛있다니까 이거. 빡.
오리 나한테 와야지. 그렇지.
어리야 엘베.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어리 재밌었어요? 우리 집 가서 구경 할까? 구경 올까? 우리 집 가서 구경 올까? 아, 귀여워. 내릴게요.
어? 집에서 내가 왜, 어?
가 빠지면은 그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엄마 저 장갑 주세요.
야, 밥 좀 줄까 너네들?
No.
민욱이 밥 줘?
소스가 너무 맛있어.
어디야? 맛있겠지?
아, 어린이 놀리면 어떡하니?
왜? 근데 아까 고구마 먹었잖아.
저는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 Come on. Ah, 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